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점 일사 얼음골렘 빌드를 소개하려 합니다. 요즘 많은 빌드 중에 왜 얼음골렘을 하냐면 일단 준수한 딜과 가성비, 생존, 그리고 편안함을 두루두루 갖춘 빌드예요. 세팅 비용도 초반용이라 지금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요. 십액에서 십일액 정도 듭니다. 그리고 제가 육각을 지금 막 잡았는데 보시면은 gem 레벨들이 다 아직 이십이 좀 덜 됐어요. 그리고 퀄리티도 아직 안 올라갔고, 그리고 향후 당연히 업그레이드를 해서 추가로 가이드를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아이템 세팅을 보시면 대부분이 다 고유입니다. 무기는 양쪽으로 날부지 끝 모조품을 두 개 끼시고요. 뚜껑은 저항 때문에 조프리를 꼈고요. 방어구는 짐승의 소굴, 삼합의 소나기, 그 다음에 공성분쇄기, 태고의 사슬, 나머지는 이제 무보석 반지에 저항이랑 대속자로 하면은 소환수 피해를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소환수 피해 하나 붙여주고 저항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신발에도 저항이랑 이속 생명력 딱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삼합의 소나기가 저희가 이제 냉기 피해를 줘야 되기 때문에 초록홈 하나당 소환수가 물리 피해에 이십오 퍼센트를 냉기 피해로 전환. 그래서 초록홈이 네 개 있는 거를 사셔야 돼요. 아니면 네 개를 만드셔도 되고요. 이제 gem을 볼게요. gem은 지속시간 증가 보조, 강철 피부, 영웅국물, 투구에서 카오스 골렘, 원수군단 보조, 돌골렘, 격분주입 보조. 그 우측에는 증오, 관대한 보조, 육체와 돌, 갑옷에서 얼음골렘, 연속 타격 보조, 각성한 소환수 피해 보조, 무자비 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근접 물리 피해 보조. 이거는 꼭 굳이 각성을 안 쓰셔도 되는데 어차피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격도 얼마 안 해서 일단 이거 꼈습니다. 그리고 장갑에서 향상 보조, 그리고 질주, 모독, 새로운 활력 보조, 신발에서 폭풍낙인, 사수손길 보조, 원소 약화, 그리고 현재 추가 저주가 없어서 제가 일단 잼렙업 하려고 이거 껴놨는데 원래 여기에는 동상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반지에서 번개골렘, 우측에는 소집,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크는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 석영, 현무암, 화강암, 수은. 그래서 보시면 물약을 다 먹었을 때 물피감이 구십이 넘어요. 그래서 웬만해서 그냥 돌아다니다 맞아서 죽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 노드를 보시면 다 우측으로만 찍으시면 됩니다. 전직 노드는 폭풍영성자, 원소골렘술사, 원소의 보루, 그 다음에 일반 노드는 생명력, 소환수, 그리고 주얼슬롯 위주로 찍으시면 됩니다. 저희가 주얼을 껴야 되는 게 많아요. 생명의 돌 하나, 태고의 완력 하나, 태고의 고기 두 개, 그 다음에 나머지는 태고의 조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럼 토탈 열 개의 주얼 슬롯이 필요합니다. 나중에는 대형군을 끼면서 하나씩 더 늘어갖고 총 열두 개를 낄 거예요. 그건 차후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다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웬만하면 안 죽고 레벨업도 하면서 플레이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pob는 따로 올려드릴 테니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t's a really good piece of work.